네, 안녕하세요. 오락하는 망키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할 스팀 무료 게임은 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어제 나온 어, LocoBonobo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슈팅 게임이면서 살짝 고어적인 어, 성향이 있고, 그리고 어, 은근 뭐 개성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바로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게, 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뭐야, 어, 나가버렸네? 자, 시작합니다. 자, 주인공이에요. 자, 이거, 이거 살짝 퍼즐 요소도 있어가지고 의외로 게임이 재밌어요. 자, 적들을 처리를 하고요. 자, 여기서 무기랑 무기 좀 챙기고, 자, 넘어갑시다. 저기 올라갈 때는 어, 샷건이 아니구나. 어, 여기 어떻게 진행, 여기 어떻게 진행하지? 어? 진행하는 루트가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진행해야 되는데? 뭐야, 이건. 여기 진행하는 게 뭐라? 여기 지금 떠있는 게 아래로 총을 쏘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다고 뭐 그렇게 써있는데 지금? 나 왜 안 되지? 여러분, 뭐가 문제일까요 지금? 뭐가 문제일까? 갑자기 여기서 막힌다고? 어? 어, 왜 안 되지 여기? 이게 원래 샷건으로 하면 되거든요. 샷건은.
그냥 버티기만 하지 올라갈 순 없는데 이거? 뭐야? 와, 여기서 막힌다고 벌써? 아니, 여기 써있는 거 보면 점프를 해서 아래로 조준을 하고, 아, 점프를 하자마자 쏘야 되나? 알갈, 알갈. 아, 아씨. 혼자 개뻘짓 했네. 오, 쉣! 자, 가봅시다. 자, 여기가 그, 세이브 포인트예요. 자, 아래 저 열쇠 있죠? 저 열쇠를 얻어. 어, 잠깐만. 어, 총알 다 썼어. 어, 잠깐만. 홀리 쉣. 아래는 뭐 없고요. 자, 바닥을 부셔서 아래로 떨어뜨리면, 어, 개꿀잼. 자, 하나씩 다 처리를 해주고. 자, 구해줍시다. 오, 얘는 펫이에요, 펫. <laughs> 뭐, 뭔 이런 펫이 있나 싶은데, 의외로 편해요. 공중부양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 공중부양이 아니고 공중에 오래 머물 수 있어요. 이게 살짝 고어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 이런, 이런 류 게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세이브. 자, 스테이지 끝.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 이 스테이지만 진행을 해보고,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나도 한번 같이. 와후! 자, 발로 주먹, 스테이크. 자, 태클. 오, shit, holy shit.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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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집에 가세요. 어, 지금 홀리 쉣. 자, 이, 이, 저기에 빠지면 죽어요, 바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자, 저놈을 밟고! 그렇지. 잘 가. 너도 잘 가. 가봅시다. 밟고, 밟고, nice. Save point.
자, 이것도 이제 살짝 퍼즐 요소가 나오네요. 엄마를 밟고, 밟고 올라가. 그렇지. 광아래로 지나가. 자, 총을 얻었어요. 자, 난사, 난사, 난사. 하하하. 자, 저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되나 봅니다. 이제 저 녀석들 밟고 지나가야 돼요. 폭탄 매달에는 무서운데 괜찮습니다. 저는 할 수 있어요. 자, 가봅시다. 자, Shotgun, shotgun, Save point, shotgun, shotgun, shotgun. 집에 가시고 가봅시다. 뭐야, 갑자기? 음, 어디로 떨어져야 되나? 어떻게 하라고? Holy shit! 자, 세이브 포인트에서 시작됩니다. 얘네 무시하고 내려가라는 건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잠깐 올라가기 싫다고 나는. 아, 저 프로펠, 프로펠러에 갈리면 안 되는 거구나. 오케이, 처리. 밟고. 자, 여기에 매달려서 조금씩 이동을 해봅시다. 아, 거슬려, 나와. 오, 쉣! 다시 처음부터. 갑자기? 자, 매달리고. 어? 어, 여기도 매달리고. 좋았어. 어, 잠깐만. 어? 어? 칼 내려놔, 이 자식아. 아, 어, 어렵다. 이 컨트롤러 뭐야, 얘. 왜 그래, 왜 그래, 누구야, 누가 그랬어. 나와. 어? 뭐야, 왜 갑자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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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at are you doing now? Holy shit. 움직여. 아, 너 나와, 거슬려.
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으아! 뭐, 어려운데, 이거? 비꿀. 아, 처음부터야, 설마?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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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빨리. 아, 이거 의외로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네. 반향하지 마. 샷건. 자, 여기는 아까 중간에 갈리는 거 있었죠? 아, 무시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아, 아까 거기, 여기가 좀 컨트롤이 좀 난해해가지고. 이렇게, 일단. 아, 시비 걸지 말라고, 씨. 아, 이거 스트레스 받는다. 의외로 게임 잘 만들었네. 사람을 빡치게 할 줄 아는데? 그냥 올라가. 조금씩 올라가. 넌 절로 가, 이 새끼. 절로 가, 가. 어, 다 왔어. 다 왔어. 안 돼. 아, 다 왔는데, 씨. 야, 너 절로 안 가? 너도 가.
갑자기, 아, 뭐야. 왜 또, 왜 나한테 맨날 얘는, 아. 와, 지금 올라가기 힘들다. 와, 어렵다, 이거. 저게 왜 안 되냐고. 됐어. 아, 걸레적거린다, 너네. 아, 샷건을 이용해서 이동해야 되나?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아, 겁나 힘들었네, 씨. 그래, 샷건이 왜, 왜 있겠었겠어. 아. 어디로 이동하라고? 뭔 벌레 같은 게 나와도. 뭐야, 애벌레야? 별로 안 가? 별로 안 가? 음흠. 나이스! 어, 저 벌레 많은데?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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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좀 죽어라. 어, 구해줄게. My darling! My darling. 자, 여기까지 오락하는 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